상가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려요. 밀양 당근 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밀양 산외면 강변길입니다. 권리금 없이 시작하는 깨끗하고 입지 좋은 상가 매물 소개합니다. 이 건물은 선샤인 테마파크와 에스파크 골프장으로 이어지는 주요 진입로에 위치해 있으며 가게 앞에는 단장천이 잔잔히 흐르는 멋진 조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이 매물은 주차장이 충분하고 도로변도 활용할 수 있어 많은 손님도 커버 가능하겠습니다. 진입 도로가 회전교차로와 인접하여 차량 진입이 쉬운 특장점을 보유한 매물입니다. 주변은 세 곳의 골프장과 초중고 야구 시합 경기가 많아 상시 유동인구와 방문객이 풍부합니다. 단장면 유원지 입구라 여름 특수도 기대되는 곳입니다. 창이 전방으로 넓게 트여 있고 실내 마감이 깨끗하여 인테리어를 함에도 비용이 많이 절감될 것 같습니다. 옆동의 건물은 식당으로 운영되며 손님이 많이 찾고들 계시는 곳입니다. 이에 확장 또는 연계 운영도 가능합니다. 관광객과 지역 주민을 모두 품을 수 있는 기회의 공간입니다. 일 층은 약 사십 평 규모의 넓은 실내 공간, 이 층은 약 이십 평으로 아늑하면서도 활용도 높은 구조, 덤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삼 층의 넓은 루프탑은 탁 트인 공간에서 다양한 컨셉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임대금액은 삼천만 원의 월 백칠십만 원입니다. 조절 가능한 부분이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